안녕하세요, SeulPpa입니다. 셀토스 페이스리프트의 옵션표가 공개되었습니다. 일 점 육 가솔린 터보와 이 점 영 가솔린 두 개의 powertrain이 적용되었는데요. 오늘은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기준으로 옵션을 분석해보고 트림별로 비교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점 영 가솔린은 일 점 육 터보보다 백만 원 정도 저렴하고요. 옵션 구성은 동일하기 때문에 이 점 영 가솔린의 옵션표를 따로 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트림 구성은 트렌디, 프레스티지, 시그니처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시그니처의 파생 트림인 그래비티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시작가는 개별 소비세 삼 점 오 퍼센트 기준 이천백육십만 원이네요. 개인적으로 이번 페이스리프트의 옵션 구성도 짠내가 솔솔 풍기게 구성된 것 같습니다. 트림별 기본 옵션과 선택 옵션을 알아보고 트림 간 비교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렌디입니다. Powertrain 먼저 보겠습니다. 스마트 스트림, 지 일 점 육 터보 지디아이 엔진, 팔 단 자동 변속기, 속도 감응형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주행 통합 모드 제어 시스템, traction 모드, snow, mud, sand. 이 traction 모드는 사륜 옵션을 넣으면 빠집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까지는 기본이고요. 듀얼을 넣으면 좀 더 고도화됩니다. 깜빡이를 켜지 않은 상태로 차선을 벗어나려고 할 때 경고와 함께 차선 안쪽으로 복귀시켜주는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가 일정 시간 동안 차선을 넘나들거나 비틀거리면 클러스터를 통해 주의를 환기시켜주는 전방 차량 출발 알림 기능이 포함된 운전자 주의 경고, 야간에 마주오는 차량의 광량을 인식해서 상향등 on off를 자동으로 해주는 하이 빔 보조, 차가 차선을 벗어나지 않고 차선 중앙을 유지하며 달릴 수 있게 도와주는 차선 유지 보조, 고속도로에서 제한속도에 맞춰 경고 및 속도를 조절해주고 일반 도로에서는 경고 및 limit를 걸어주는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가 있습니다. 안전사양에는 식스 에어백, 운전석, 동승석 어드밴스드, 전복 감지 커튼, 일 열 사이드, 후방 주차 시 거리별로 경고음을 내주는 후방 주차 거리 경고, 코너에서 자동차가 미끄러지지 않도록 차의 자세를 제어해주는 브이에스엠 차 자세 제어 시스템, 경사로 정차 후 브레이크에서 발을 뗄 때 밀리지 않도록 약 이 초간 제동력을 유지해주는 경사로 밀림 방지, 경사로에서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도 저속으로 안전하게 주행 가능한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 선행 차량이 급제동했을 때 이를 경고해주는 급제동 경고 시스템, 타이어 각각의 공기압을 체크 및 경고해주는 개별 타이어 공기압 경보 시스템, 안전벨트 착용 유무를 운전자에게 표시해주는 일 열, 이 열 시트벨트 reminder, 아이소픽스 유아용 시트 고정장치, 긴급 상황 시 타이어를 땜빵해주고 공기를 주입해줄 수 있는 타이어 임시 수리장치, 뒷자리 승객 또는 물건을 잊지 않도록 알려주는 후석 승객 알림이 있습니다. 이제 외장 보실게요. 이공오 육공 알 십육 타이어 and alloy wheel이 기본 장착이고요. 반사판 대신 직접 전방을 쏴주는 bulb형 projection 헤드램프, 엘이디 디알엘, 전동 접이, 전동 조절, 열선 기능이 있는 body color outside mirror, rear 스포일러, 엘이디 보조 제동등, shark fin 안테나, windshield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 시그니처 엘이디 lighting 그릴이 기본 적용되었습니다. 내장은 블랙 인테리어, 요즘 기아에서 대부분의 차량에 기본 적용되는 슈퍼 비전 클러스터 사 점 이 인치 칼라 티에프티 엘시디, 수동으로 눈부심을 방지해주는 day and night 룸미러, sun visor 거울, luggage board, 시트는 직물 시트, reclining이 가능한 이 열 육 대 사 폴딩 시트, 운전석 시트 높이 조절 장치가 있습니다. 편의사항 볼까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브레이킹을 유지시켜주는 auto hold가 포함된 전자식 parking brake, folding 타입 무선 도어 리모컨 키, 가감속 기능이 없는 일반 cruise control, auto light control, 운전자 체형에 맞게 조절이 가능한 수동식 tilt and telescopic steering wheel, 일 열, 이 열 power window, power door lock, 매뉴얼 에어컨, 고성능 에어컨 필터, power outlet, 일 열 C타입 유에스비 충전용 단자, 하이패스 자동 결제 시스템, 후방 모니터가 있습니다. 트렌디의 마지막 기본 옵션인 인포테인먼트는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와 트위터 두 개와 앞뒤 네 개, 총 여섯 개의 스피커, steering wheel audio 리모컨, 블루투스 핸즈프리, 데이터 reading용 유에스비 단자가 있습니다. 이제 선택 옵션을 보겠습니다. 트렌디에서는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많이 없습니다. 전자식 four-wheel drive, 드라이브 와이즈, convenience, 그리고 convenience 적용 후 선택 가능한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이 있습니다. 많이 비었죠? 그래도 필수 옵션과 주행안전 옵션은 열어두었다는 것에 만족을 해야 할 것 같네요. 다른 옵션은 뒤쪽에서 보도록 하고 일단 트렌디 전용 옵션인 convenience 옵션을 볼게요. 이건 뭐 사실상 필수 옵션이죠. 보통 시작가를 낮추기 위한 목적으로 빠진 필수 옵션들을 여기 convenience에 묶어두잖아요. 그쵸? 볼게요. 인조가죽 시트, 원격 시동이 포함된 버튼 시동 스마트키 시스템, 일 열 열선 시트, 열선 steering wheel, 가죽 steering wheel, 가죽 변속기 노브, 인조가죽 sliding center console armrest, 블랙 high glossy 콘솔 upper cover가 convenience에 packaging되어 있습니다. 이 옵션이 프레스티지에는 기본으로 포함된 옵션이고요. 트렌디에서는 이 convenience 옵션으로 대응합니다. 트렌디에서 convenience를 선택했을 때 기본 이천백육십만 원 더하기 팔십만 원 해서 이천이백사십만 원으로 프레스티지 기본 옵션 이천사백오십구만 원과 이백십구만 원이 차이가 나네요.
이 차이는 컨비니언스 대응 옵션을 제외한 트렌디에서는 절대 가질 수 없는 나머지 옵션들의 가격일 텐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바로 알아볼게요.
살짝.
프레스티지 기본 옵션 가격은 개별 소비세 삼 점 오 퍼센트 적용 기준 이천사백오십구만 원입니다. 컨비니언스 옵션에서 설명드린 부분은 표시만 해두고요. 읽지는 않을게요. 트렌디 기본 품목 외에 안전사양에는 전방 주차거리 경고가 추가되고요. 외장에는 엘이디 repeater 일체형 outside mirror, aero 타입 와이퍼, silver metallic front rear skid plate, black high glossy radiator grille and rear bumper garnish가 적용되고요. 내장은 엘이디 실내등, map lamp, room lamp, sliding sun visor와 조명, hairline 패턴 crash pad garnish. 시트 사양은 일 열 통풍 시트, 동승석 시트팩 포켓, 운전석 파워 시트, 운전석 전동식 허리지지대, 편의 항목에는 운전석 safety power window, 이씨엠 전자식 룸밀러, 이 열 air vent 및 이 열 C타입 유에스비 충전용 단자가 있습니다. 즉, 이 중에서 단 하나라도 포기 못하신다면 거두절미하고 프레스티지로 올라오셔야 합니다. 선택 옵션 보겠습니다. 그래도 트렌디보다는 많이 열려 있긴 하지만 감성을 자극하는 감성 옵션 부분들은 닫혀 있네요. 전자식 four-wheel drive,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그리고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적용 시 선택 가능한 에이치유디 팩, Smart Connect, 모니터링 팩이 있습니다. 나머지 선택 옵션들은 뒤쪽에서 보기로 하고요. 시그니처 trim의 대응 옵션인 스타일 옵션을 먼저 볼게요. 대부분의 구매자들이 좋아하시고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없어도 될 것 같지만 본능이 절대 포기 못하는 그런 옵션이죠. 한번 보겠습니다. 이삼오 사오 알 십팔 타이어 and 전면 가공 휠. 셀토스 facelift에서는 노블레스 trim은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노블레스를 담당하는 십칠 인치 휠이 없네요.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front 엘이디 turn signal lamp, 엘이디 fog lamp, 엘이디 rear combination lamp, roof rack, 크롬 belt line 몰딩. 스타일을 넣지 않는다면 램프 쪽 디자인은 트렌드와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방향지시등은 bulb 타입이고 안개등이 없습니다. 이 옵션이 시그니처에서는 기본으로 포함된 옵션이고요. 트렌디에서는 아예 선택 불가, 프레스티지에서는 이 스타일 옵션으로 대응합니다. 프레스티지에서 스타일만 선택했을 때 기본 이천사백오십구만 원 더하기 백이십만 원 해서 이천오백칠십구만 원으로 시그니처 기본 옵션 이천육백오십일만 원과는 칠십이만 원 차이 나네요. 요거 참 애매하죠? 여기까지 왔으면 멈추기가 힘든 그런 애매한 금액 차이 같아요.
이 차이는 스타일 대응 옵션을 제외한 프레스티지에서는 절대 가질 수 없는 나머지 옵션들의 가격일 텐데요. 과연 칠십이만 원 더 투자해서 시그니처로 올라올 가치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시그니처 기본 옵션 가격은 개별 소비세 삼 점 오 퍼센트 적용 기준 이천육백오십일만 원입니다. 스타일 옵션에서 설명드린 부분은 표시만 해두고요. 읽지는 않을게요. 외장은 딱 스타일 옵션만큼의 변화가 있고요. 내장은 여기에서부터 블랙 인테리어 또는 캐러멜 인테리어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일 열 도어 센터 trim과 일, 이 열 도어 armrest에 인조가죽 감싸기가 적용되고요. 크롬 inside door handle, crash pad in-mold stitch, 사운드 연동 기능을 포함한 ambient light가 적용되었습니다. 이 열에도 열선 시트가 적용되고요. 이 열 센터 armrest가 있습니다. 편의 사양에는 에스비더블유 전자식 변속 다이얼과 paddle shift, smart power tailgate와 tailgate를 열었을 때 luggage board가 함께 올라가서 짐을 편하게 넣고 뺄 수 있는 luggage covering shelf가 적용됩니다. 음, 시그니처가 좀 치네요. 칠십이만 원 차이로 내장 인테리어 선택 가능, ambient light, 이 열 열선 및 armrest, 전자식 변속 다이얼, smart power tailgate, 이 모든 걸 가질 수 있습니다. 가격은 소폭 상승하면서 많은 걸 넣어주니 이번 페이스리프트 역시 시그니처를 팔기 위해 구성했다는 합리적인 의심이 드네요. 이제 시그니처 그래비티 trim을 간단히 살펴보고 선택 옵션으로 넘어갈게요. 가격은 이천육백팔십오만 원, 일반 시그니처랑 삼십사만 원 차이입니다. 블랙 에디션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그래비티 전용 내장 디자인, midnight green 인테리어 선택이 가능해집니다. 캐러멜 인테리어는 선택 불가합니다. 참고하시고요. 라디에이터 그릴 upper lower garnish, 헤드램프 upper garnish, front rear skid plate가 dark metal로 변경이 되고요. 이삼오, 사오의 알 십팔 tire and black alloy wheel과 black outside mirror, black door garnish가 적용됩니다. 우리가 흔히 블랙 에디션 하면 떠오르는 그런 부위들이 검정색으로 적용되네요. 그래비티는 등급의 나눔이 아닌 취향의 다름이기 때문에 기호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선택 옵션 보겠습니다. 시그니처에서는 기본으로 포함된 convenience와 스타일을 제외한 모든 옵션이 열려 있습니다. 차례대로 한번 살펴볼게요. 주행 상황에 맞춰 자동으로 구동력을 배분해주는 전자식 four-wheel 드라이브, 사륜 lock 버튼도 존재합니다. 후륜 multi-link 서스펜션, 사륜 선택 시 traction mode 미적용이라고 써있네요. 어, 좀 희한하죠? 보통은 사륜 옵션을 선택했을 때 traction mode가 따라오거든요. 근데 이건 반대로 되어 있네요. 드라이브 와이즈, 정차 및 재출발을 지원하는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트렌디부터 기본 적용되는 전방 충돌 방지에서 좀 더 고도화되어 교차로 대항차도 방지해줍니다. 주행 시 옆차선에서 다가오는 차를 겸지해서 경고해주고 차선 변경 시 충돌을 막아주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주차장에서 후진으로 차를 뺄 때 교차 진행하는 차량과의 사고를 막아주는 후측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을 적용하면 고속도로, 전용도로, 안전구간 및 곡선로 등에서 감속 및 안전한 커브를 지원해주는 내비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에서 내비 정보를 바탕으로 제한 속도에 맞춰 차량 속도를 변경해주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지원됩니다. Comfort, 인조가죽 시트를 가죽 시트로 변경해줍니다. 결국 시그니처만 가죽이라는 거죠. 운전석 자세를 기억해주는 메모리 시트와 승하차 시 편하게 타고 내리게 도와주는 운전석 easy access, 그리고 동승석 파워 시트도 포함되어 있네요. 하지만 walk-in device가 없는 게 살짝 아쉽고요. Comfort를 선택하시면 시그니처는 무조건 캐러멜 인테리어 적용, 그래비티는 블랙 또는 캐러멜 인테리어를 선택 가능한 점 꼭 참고하셔야 합니다. 어, 결국 Comfort는 넣고 싶은데 시트는 블랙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그래비티를 선택해야 하고, 그래비티를 선택하셔도 그래비티 전용 인테리어인 Midnight Green 인테리어는 선택이 불가능합니다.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옵션을 넣으면 기아 커넥트, 폰 projection, 기아 페이가 묶여있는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주행 중에도 주변을 모니터할 수 있는 주행 중 후방뷰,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 풀 auto 에어컨, 김서림을 자동으로 방지 또는 제거해주는 auto defog, 공기청정 모드와 에어컨 습기 방지를 위한 after blow가 적용됩니다. 예상했던 대로 독립 제어 풀 auto 에어컨은 적용이 안 되었고요. 내비 옵션을 넣지 않고 팔 인치 오디오를 쓰시면 에어컨도 수동으로 써야 하고, 수동이다 보니 auto defog, 공기청정 모드 및 after blow도 당연히 안 되겠죠. 또한 이후 네 개의 선택 옵션을 내비게이션을 적용해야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 이거 이거 내비게이션을 빼기가 쉽지 않겠습니다. 아 근데 이걸 또 놓으면 무선 폰 projection이 안 돼요. 또 에이치유디 팩, windshield 타입은 아니고 combiner 타입이긴 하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훨씬 좋다 라고 없는 스포티지 오너인 SeulPpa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트라인 윤성로님이 말씀하신 일명 과학상자일 뿐인 rain 센서를 얘도 여기에 묶어놨네요. Smart Connect, 어, 조금 느리고 조금 발열이 있고 조금 불편해서 잘 안 쓰긴 하지만 그래도 없으면 서운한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이전 디지털 키보다 조금 편리해진 디지털 키 투 터치. 어, 디지털 키 일은 기아 커넥트 앱을 열고 갖다 대야지만 차문이 열리고 닫히는 반면에 디지털 키 투 터치는 앱을 열지 않고 터치를 해도 차를 열고 닫을 수 있어서 좀 더 활용성이 있어요. 왜냐면 차에 가까이 와서 앱 열고 터치를 할 거면 굳이 터치하지 않고 앱 연 김에 원격으로 열거든요. 그리고 참고로 디지털 키 투는 터치할 필요 없이 가까이 가면 열고 멀어지면 닫힙니다. 근데 얘는 터치, 터치입니다. 디지털 키 적용으로 인해 당연히 터치 타입으로 변경된 outside door handle이고요. Built-in cam이 또 여기 묶여있네요. 무슨 짓을 해서라도 빼고 싶은 옵션인데, 아, 그래도 기아 커넥트가 있으니까 차라리 이 옵션은 빼고 그냥 아차키나 키플 같은 제품을 사용하는 게 편리성이나 연비, 그리고 옵션 값까지도 챙길 수 있을 것 같네요. 모니터링 팩 옵션은 프레스티지와 시그니처, 그래비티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많은 차이가 있는 건 아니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유무의 차이만 있습니다. 많진 않지만 큰 건가? 에이, 아닙니다. 그 외의 것들이 더 자주 쓰고 유용한 기능들이라 괜찮아요. 직접 써보니 주차 보조는 가끔 쓰이는데 그 한 번이 꿀맛으로 쓰이는 기능 같아요. 저속 주행 시나 후진 시에 내 차의 사방을 마치 위성 카메라처럼 위에서 보여주고 마치 외부에서 삼 인칭으로 찍고 있는 듯한 시점의 surround view 모니터, 기아 커넥트 앱을 통해 원격으로 실시간 내 차 주변 영상을 확인할 수 있는 리모트 삼백육십 도 view. 아, 이건 동영상이 아니고 캡처로 보여집니다. 참고하세요. 방향지시등 점등 시 클러스터의 후측방을 보여주는 후측방 모니터, 있어빌리티의 탑쓰리 안에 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슈퍼비전 클러스터 십 점 이오 인치 full size 칼라 티에프티 엘시디. 결국 panoramic 디스플레이의 대화면을 누리려면 프레스티지 이상에서 내비게이션을 넣고 모니터링 팩까지 추가해서 약 이백만 원 정도를 더 써야 누릴 수 있다는 거죠. 다음은 프리미엄 사운드. 기본 여섯 개의 스피커가 아닌 보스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서 앞쪽 두 개의 트위터와 대시보드 스피커, 그리고 luggage 쪽 우퍼와 외장 앰프가 장착되어 훨씬 더 풍부한 사운드를 만들어줍니다. 뭐 음질에 대한 호불호는 다르겠지만 사운드 자체는 확실히 기본이랑 달라요. 음악 듣기를 좋아하고 사운드 질에 대한 욕심이 있는 분이라면 넣으시면 돼요. 마지막 옵션, 중복 선택 불가능한 투톤 루프와 선루프. 일단 투톤은 제 개인적으로 솔직히 이쁘기는 해요. 근데 삼십만 원 투자하기에는 좀 그래요. 제 개인적으로는요. 그리고 선루프는 파노라마가 아니라서 이것도 좀 그래요. 아예 아끼거나 파노라마 선루프이거나 그냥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의 옵션 구성 장단점과 특징을 종합해보자면 어, 우선 powertrain의 변화입니다. 디젤의 단종과 하이브리드가 없는 것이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이 점 영 가솔린 무단 변속기의 추가와 일 점 육 터보 칠 단 디씨티 대신 팔 단 토크 컨버터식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었다는 점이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지난 모델에서는 적용되지 않았었던 스마트 테일게이트나 에스비더블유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등급에 따라 적용 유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메인 구성에 적용되었다는 점이 고무적인 것 같습니다. 어, 하나 놀라운 점이 있다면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트렌디부터 기본 적용된다는 겁니다. 드디어 시대에 뒤떨어지는 컴팩트 오디오가 퇴출되고 무선 폰 프로젝션이 가능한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전 트림 적용됐다는 게 반가운 소식인 것 같습니다. 단, 트렌디에서는 스타일 옵션이 불가능해서 극가성비 플러스 외관 만족도 조합이 불가능해졌습니다.
원래는 스타일만 넣으면 외부에서는 트림을 구분하기 힘들었었는데요. 이젠 트렌디를 사신다면 누가 봐도 난 트렌디야 를 노출할 수밖에 없어서 극가성비 구매를 선호하신 분들에게는 다소 안 좋은 소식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림별 풀옵션 가격을 보고 마치겠습니다. 트렌디는 사륜 백팔십, 드와 백, 컨비니언스 팔십, 내비 구십 해서 이천육백십만 원, 프레스티지는 사륜 백팔십, 드와 백, 스타일 백이십, 내비 구십, 에이치유디 육십, 스마트 커넥트 백, 모니터링 팩 구십 해서 삼천백구십구만 원, 시그니처는 사륜 백팔십, 드와 백, 컴포트 팔십, 내비 구십, 에이치유디 육십, 스마트 커넥트 백, 모니터링 팩 백이십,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육십, 선루프 사십 해서 삼천사백팔십일만 원입니다. 그래비티는 시그니처 삼천사백팔십일에서 삼십사만 원 추가해서 삼천오백십오만 원입니다. 투톤 루프를 선택하시면 결과값에서 십만 원만 빼면 되고요. 이 점 영 가솔린을 보시는 분들은 약 백만 원 정도를 빼면 되겠죠? 아, 참고로 실제 구입하실 때는 옵션 값도 개소세 감면 혜택이 적용되어 어느 정도 알아서 빠질 겁니다.
살짝.
여기까지 셀토스 페이스리프트의 옵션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